문화유산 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문화유산 헌장 낭독은 통영오광대 보존회 이수자이신 손마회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유산 헌장. 오랜 역사를 이어온 이 땅에는 겨레의 소중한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고 있다. 문화유산은 우리 삶의 뿌리이자 창의성의 원천이며 인류 모두의 자산이다. 문화유산을 알고 찾고 가꾸어 새로운 가치를 더하는 일은 우리의 마땅한 권리이자 의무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문화유산의 원래 모습과 가치를 온전하게 지키며 역사, 문화, 환경과 자연유산을 보호한다. 문화유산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도록 국민, 지역 공동체, 정부는 그 보존과 가치 구현에 힘을 모은다. 문화유산을 누구나 일상에서 배우고 즐기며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한다. 문화유산이 과학, 기술, 예술, 관광과 어우러져 미래 자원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한다. 문화유산의 인류 보편적 가치가 실현되도록 국제사회와 협력한다. 우리는 이와 같이 실천함으로써 삶을 풍요롭게 이어가며 다음 세대의 문화유산을 더욱 값지게 전해주고자 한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